남편 출근시켜주기. 야! 나는 오늘도 간식을 만든다. 뭐야? 난 오늘도 개밥을 준다. 꼬마 일로 와. 남의 다리 위에 막 올라간디. 고양이야? 내려와. 내려와 빨리. 오늘 저녁은 회. 쌈.
응?
빠진 것 같은데 얼굴에. 뭐 하는 거야?
숨통이 딱대.
손 기다려. 기다려. 손 좀 돌아. 꼬모 손 기다려. 손 입. 꼬모 돌아. 꼬모 돌아. 꼬모 돌아. 꼬모 돌아. 꼬모 돌아. 꼬모 손. 꼬모 앉아.
말 안 듣네.
손 돌아. 속도 먹어. 꼬모 기다려. 꼬모 돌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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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모 돌아. 돌아.
꼬모 이쁘네. 잠깐만.
웃음내 날 것 같이 생겼다.
웃음내 나 진짜로.
나물 다듬다 다친 손.
아, 아파.
아, 미안해.
꼬모 아프다고 봐줘.
아이고.
손 잘랐어.
아이씨.
아, 아파. 핥아줘. 아이고 착하네.
아이고. 아빠 얼굴 핥은 게 아빠 얼굴이 많이 아픈가 보다. 아이고.
그랬어.
미친 견.
여보, 눈썹 정리해야겠다.
응.
나 소홀해서 미안해.
아니야.
뭐해? 뭐해? 뭐하냐고.
응?
뭐해?
잠깐만 여보.
알았어.